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대통령 지키고 또 나라 지키기 위한 구국활동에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시고 활동 희망 분야를 선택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거기에는 현장 애국활동, 그리고 홍보, 소통과 연락, 그리고 조직, 그리고 SNS 활동, 기타 지원 활동 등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뭉쳐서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